농식품 아이씨티 융복합 콘서트, 자, 지식 나눔 콘서트입니다. 진행을 맡은 저는 표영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농식품 아이씨티 융복합 무슨 뜻인지 좀 어렵죠. 근데 내용을 좀 들으면 와, 이런 탄식, 탄성 절로 나옵니다. 와, 이래? 와, 이런 거야? 새로운 것을 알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악도 함께하기 때문에 재밌는 강연 콘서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 강연자분부터 모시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스마트팜이라고 아세요? 스마트폰이 아니고 스마트팜인데 어떻게 하는 것이 스마트팜인가? 다이시스 기업의 김기환 대표님을 모시고 스마트팜이 무엇인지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스마트팜 제조사의 대표 김기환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뜻깊은 강연에 먼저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희는 사실은 그 휴대폰을 제조하던 회사입니다. 국내 에스전자의 어, 휴대폰을 유럽과 북미주, 그러니까 미국과 캐나다 등지에 저희가 한 팔십여 개 모델을 갖다 개발을 했었는데요. 아이티를 하던 기업이었는데 한 오 년 전에 어, 농업하시는 어떤 분으로부터 이런 애로사항이 있다는 말씀을 듣고서 저희가 개발한 것이 스마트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인 그 구성에 대한 부분들하고 오늘 말씀드릴 것은 왜 우리가 농업에 있어서 아이씨티 융복합으로 가야만 하는지, 그리고 또 앞으로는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스마트팜을 갖다가 하면서 저희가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남 영광군에서 토마토를 재배하고 계시는 우리 김영광 사장님이십니다. 어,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추고 계시기 때문에 도시의 급여 생활자보다는 훨씬 더 윤택, 윤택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근데 이분이 가지신 가장 큰 고민이 뭐냐면 초등학교 다니는 딸이 늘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아빠, 우리는 언제 놀이공원 한번 가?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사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자리를 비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아이씨티 융복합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그 꿈을 갖다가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어, 일흔이 넘은 나이에 경북 성주에서 참외 농사를 짓고 계신 박재록 사장님이십니다. 이 참외라는 것이요, 예, 겨울철이 되면 보온 덮개를 항상 열어주고 덮어주고 이런 일을 갖다 해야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걸 안 하게 되면은 농사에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사는 손주들하고 하룻밤을 지내고 싶다는 소원, 그 소원을 갖다 이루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조금 이따 아마 나오실 것 같은데 우리 성남에서 부양농원 초화류를 하고 계시는 우리 윤춘섭 대표님이십니다. 우리 윤 대표님 같은 경우는 어, 항상 그 새로운 기술들, 농업에 관련된 새로운 기술들을 갖다가 어, 배우기를 굉장히 갈망하고 계신데 사실 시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거기에 대한 도움을 갖다 받으셔서 감사하다는 뜻을 갖다 전해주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 한국 농촌 같은 경우는 칠십 년대까지만 해서도 식량산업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갖다 차지했었죠. 하지만 팔십 년대 들어서면서, 어, 공업화와 더불어서 농업에 암흑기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서 에프티에이에 관한 것들이라든지 여러 가지로서 우리 자원과 안보로서 굉장히 농업이 더 중요한 역할들을 갖다가, 어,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업화 이후에 농업의 많은 분들이 이 빈곤층으로 전락이 되고 기술 소외가 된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어, 첫 번째로다가 이 고령화, 농가 인구의 감소인데요. 이 표에 보시다시피 전체 인구에 비해서 농업 쪽의 고령화 인구들이 훨씬 더 많은 것을 갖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가 인구의 추이도 뭐 이게 어쩌면 또 당연한 트렌드일 수도 있는데 농가 인구의 추이가 이렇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도시 근로자들하고 소득 격차라는 것이 점점 더 커지고, 어, 팔십오 년 같은 경우는 이게 오히려 도시 근로자들보다도 더 높은 그런 농가 소득을 갖다 올렸었는데요. 현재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그런 정도에 머물고 있고, 또 총 자산 대비 농가 부채율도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농촌이 참 힘든 상황들이죠. 그리고 저소득 위주의 그런 작물들을 갖다 재배하다 보니까, 아, 실제로 아래쪽에 나오는 것이 이제 작물별 시설 농가 비율인데, 에, 굉장히 좀 그 식량작물 같은 경우는 시설화된 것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새로운 기술들을 갖다가, 어, 접목시키는 것이 굉장히 좀 힘든 그런 상황들이죠. 그리고 낙후된 농촌 삶의 질들을 갖다가 개선하기 위해서, 어, 농촌의 삶의 질 향상, 농민들이 여가라든지 문화생활을 갖다 좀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다 만들어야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낮은 일 인당 농업 생산성을 갖다 극복을 해서, 어, 우리가 유아이티 농업이라든지 정밀농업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부분들을 갖다 극복하자는 의미에서 저희가 에, 스마트팜을 갖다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농업이 정말로 우리 경제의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농업이 되기를, 어, 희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마트팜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팜은 이와 같은 유아이티 농업, 정밀 농업을 통해서 첨단 농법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적의 작물 생산 환경, 그리고 시설 내구성 증가 등을 갖다가 가지는 시설 재배 최적화 시스템을 갖다 지향하고 있고요. 그리고 생력화, 규모의 농업을 갖다 실현하는, 어, 고소득 강소농을 실현하는 그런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그 도심에서, 어, 그 근교에 있는 곳으로 다 농업을 갖다 하시는, 원거리에 출퇴근하시는 농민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든든한 귀농의 동반자 역할을 갖다가 하는데, 어, 일조하고 싶다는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티 기술의 수혜를 통해서 농촌의 삶의 질을 갖다 향상시키는 부분들. 어, 제 개인적으로는 아이티는 농업에 있어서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어, 향상을 시키는 부분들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공공성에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스마트팜 구성도를 말씀을 드리면요. 어, 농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농민이 이제 스마트폰을 저렇게 가지고 계시죠. 전체를 갖다가 관리하는 서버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 이제 스마트팜 장비라고 생각을 갖다 하시면 됩니다. 그것이 이동통신망을 통해 가지고 사용자가 보낸 저 신호가 서버를 통해서 사용자에게 전달이 되고, 그리고 시설에 있는 그 스마트팜을 통해서 서로 간에 저렇게 통신을 갖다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 하우스에 들어가 가지고서요, 여러 가지 카메라라든지 그리고 컨트롤하는 판넬들에 연결이 되고요. 그 컨트롤 판넬들에는 뭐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가무라든지 여러 가지 센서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센서들에서, 어, 연결된 그 하우스의 정보들이 이렇게 이동통신망을 통해 가지고 서버와 사용자에게 전달이 되고요. 그 환경을 보고서 농민이 그 명령을 내려서 하우스에 있는 것들을 갖다 제어하는, 어, 이런 형태로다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여러분 아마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보통 시설 하우스 외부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심지어 이제 수동 개폐기를 아직 사용하고 계신 곳도 있어요. 저 손으로 돌려야 됩니다. 일일이 손으로 돌리셔야 되고, 그나마 좀 나은 것이 저 자동 개폐기 이제 모터로다가 돌아가는 것이죠. 어, 그리고 저 자동 개폐기가 들어가게 되면 저 컨트롤 박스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설치 운용 사례인데요. 어, 설치 전에 이렇게, 어, 자동화된 이런 컨트롤 판넬이 있고요. 설치를 하게 되면, 어, 옆에 조그맣게 붙어 있는 저 박스가 이제 스마트팜입니다. 저것이 같이 연결이 되어 가지고, 네, 스마트팜의 내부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온도 센서들, 그리고 실내 환경을 갖다가 우리가 확인하기 위한 카메라들, 그 다음에 이제 천장을 개폐하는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개개인이 본인의 스마트폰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알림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센서 정보들이 연결이 돼서 보시다시피 저것이 이제 일간, 연간의 그래프들로다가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차량 유류비를 절감한다든지 인건비 절감, 그리고 여러 가지 삶의 질을 갖다 개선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일들을 갖다 하고 있다는 것들이고요. 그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서는 뭐 구십오 퍼센트가 어떤 그 아이티 기술력이고 오 퍼센트가 실제로 노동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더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농업에 대한 여러 가지 지금 현재의 현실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더 많은 부분들이 아이씨티에 관련된 부분들이 개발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참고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제품은 전국의 한 백팔십여 개 사이트에서 지금 현재 농민들이 운영하고 계십니다. 아, 이상으로 스마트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아주 스마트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이쯤에서 아주 재밌는 즐거운 음악 한 곡 듣고 갈까요? 어, 바로 퓨전 국악그룹입니다. 에스오에스의 무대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퓨전 국악그룹 에스오에스의 공연 잘 보셨나요? 자, 이번에는 스마트팜을 농업 현장에서 직접 구현하시는 분을 모시겠습니다. 윤춘섭 대표님 모실게요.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 보잘것없는 이 농사꾼입니다. 저는. 에, 저는 참 그 성남에서 이 초화 농사를 짓는 이 농사꾼인데, 사실상 이런 자리에 이 넥타이를 메고 제가 유-, 지금까지 해보지 못했던 메이크업을 다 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아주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주.
아, 예, 농업에 종사하는 게, 어, 그 충청도 어느 그 산골 중소도시에서 사실상은 그 괜찮다고 하는 그 직업을 가지고 조금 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제가 그 생각이 좀 바뀌어서 좀 좋은 거, 돈벌이 되는 거, 이런 걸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떤 그 사업을 하나 해서 몇 년 동안 잘 했었습니다. 근데 에, 그 대기업의 그 형성에 따라서 어, 저희가 끝내는 도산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세상도 원망스럽고 주위 분도 원망스럽고 모든 게 다 원망, 원망에만 쌓여서 이래서 어, 방에, 방 안에서 그 두문불출하기를 거의 한 일 년여 동안을 해다가 그 옛날 구형 그 차를 하나 타고 삼 번 국도를 쭉 올라와서 제일 끝에 온 게 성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울에까지 입성도 못하고 거기에서 일자리를 찾겠다고 이 집 저 집 전전긍긍하면서 해보니 어디 일자리가 없어. 어느 날 그 탄천가의 유휴지를 활용해서 그 가로변에 심는 꽃을 그 재배하는 그 꽃묘장을 제가 발견을 해서 거기 가서 일을 좀 시켜달라고 그랬더니 그 나름대로 그 경제의 타격인 그 아이엠에프를 겪어서 그때는 공공근로자들이 많아서 당신 같은 사람 써줄 사람이 없다고. 그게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냥 뭐 지하철에 가서도 좀 자보고 여기 가서 자보고 저기 가서 자보고 끝내는 제가 발 디딜 틈이 없는 것 같아. 어느 날 지나가다 보니까 경운기 조작을 하는데 경운기 조작을 그분들이 제대로 하겠습니까? 못하지요. 그래서 아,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돌려야 안전합니다. 이거 가르쳐 줬더니 어떤 분이 보시고 아, 그럼 내일부터 나와서 경운기 이, 이 일이라도 좀 해보겠냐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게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이 초화 농사꾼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이분들 저분들 도움을 받고 교육도 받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지금 성남 지역의 그 성남시청 바로 뒤에 한 거의 한 천여 평 되는 땅도 사고 하우스도 새로 짓고 이렇게 해서 실제로 성남 근교에 에, 있는 길거리에 있는 꽃은 아, 저 농사꾼 윤춘섭이가 재배한 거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대단히 아주 고맙겠습니다. 아주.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그 지금 그 초화 재배를 하고 있는데 에, 봄에는 펜지부터 시작해서 펜지, 비올라, 프리물라 등등 뭐 이런 것들을 쭉 재배를 해서 판매도 하고 아직 이제 씨까지 뿌려서 뭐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이제 납품까지도 이렇게 좀 하게 주위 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 초화 농사꾼으로서는 그래도 괜찮게 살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 여름철에 뭐 펜, 그 펜지가 이제 하면 어, 베고니아나 임파첸스나 그 사피니아나 우리 그 길거리에 이래 쭉 걸어놓는 그, 그 웨이브 페추니아나 뭐 이런 걸 다 해서 저희도 납품도 하고 여기도 저기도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제 그 가을철이 되면 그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 그 국화도 저희가 이제 재배를 해서 또 납품도 해보고, 요즘에는 사실상 그 꽃배추나 음, 그 보리를 저희가 이제 그 생각해낸 게 포트화해서 상품화해서 팔아보자 이렇게 해갖고 한 게 요즘에는 아주 거의 다 시내에 이제 푸르름을 느낄 수 있는 그 보리로 좀 형성을 해놓고, 아마 혹시 이따 그 화면을 보여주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가 지금 이거 해놓은 것도 약간은 아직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에, 그 초화 재배를 하게 됐는데, 초화 재배를 하는 가운데서도 저는 그 혼자 어, 저희 식구나 애들은 지방에 떨어져 있고 제 혼자 거의 육, 칠 년 동안 혼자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일 인 사, 오역을 해야 됐습니다. 사, 오역을 하는 가운데서 잠은 거의 못 자고 그 밤에 거의 물을 줘가면서 이렇게 해서, 어, 키워나가는데, 어느 날, 어, 그 저희 그 농장에서 꽃을 계속 사가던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가정에서 사가기는 양이 많고 납품을 하는 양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한 이, 삼 년 후에 에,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그분 역시 어느 그 서울 그 모서리에 화분, 화단 몇 개가 있는데 그분이 손수 그 자기 사비를 들여서 꽃을 심어주고 이렇게 하는 그 좋은 일을 한다고 그런 말씀을 들어서 제가 아, 그러면 오늘부터는 제가 꽃은 제가 대드릴 테니까 관리는 어르신 내가 하세요. 이랬더니 아, 좋다고 이렇게 해서 둘이 손뼉을 딱 쳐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꽃을 보여드리기 시작하고 제가 대드리기 시작을 했는데, 그분이 어느 날 저한테 하는 말씀이, 당신은 일에만 파묻혀서 놀러 갈 줄도 모르고 가족을 챙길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심지어는 아들내미가 군대 가 있는 동안에 면회를 한번 못 가본 이 쫄장부 같은 인간이니 한번 이런 그 시스템이 있다고 하니까 이거를 한번 써보겠느냐. 그래서 아이고, 제가 제, 제 생각에는 완전 구세주 만난 기분에 저 여유롭게 살 수 있지요. 제 나름대로 일이 감축이 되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그걸 좀 한번 해봐 주십시오. 해가지고 한 게 저희가 지금, 어, 운영하고 있는 이 스마트팜을 그 처음에 이제 도입을 해서 하기로 됐습니다. 이게 혹시라도 저 화면이 나오시면은 저희가, 어, 그 운용할 수 있는 다섯 여섯 가지 제 나름대로도 다른 것도 또 만들고는 있습니다. 거기에 병합해서, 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번 그거를 보시면서 예, 저희, 어, 저희 이게, 이거는 이제 내년 봄에, 내년 봄에 그 출하할 수 있는 그 펜지 모종을 부어서 지금 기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 저희는 이게 자동화를 해가지고 지금 이건 관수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사실상 그 관수를 할 수 있지만 지금 저희 농장에서 또 아직 또 다른 분들이 또 일을 하고 있어서 물을 확 뿌려는 목욕시키는 것 같으니까 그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래 보시듯이 지금 이거는, 어, 온도나, 어, 실제로 그 습도를 측정을 해서 저희한테 이래 알려주는 이런 그 역할을 하는 거고, 어, 지금 현재 이 화면에는 그 온도나 습도 센서가 지금 여기 내장이 돼 있어서 언제든지 저한테로 이래 보여줄 수 있고, 또한 거기에 따라서 온도가 만약에 높다든지 아니면 환기가 안 돼서 어떤 병해가 올 수 있는 그 계기가 된다면 조금 전에 봤던 그 환풍 장치를 이용을 해서, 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게 이제, 에, 온실이 이, 그 A동, B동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지금 저거는 이제 측창, 측창을 이제 다시 여기에서 그 운영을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저희는 저렇게 해가지고 그 상토 작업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에, 종자 파종부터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이래 판매를 하는 이, 이, 이 농사꾼입니다. 이거를 설치하고, 어, 얼마 안 돼가지고, 어, 사실상 그, 그해 초봄이었는데, 예, 초봄에는 그 여름꽃은 사실 그 장일성 식물 아닙니까? 장일성 식물을 심어놓고 그건 온도를 제대로 적온을 맞춰줘야 되는데, 그거를 생각지도 못하고 저희 그 <laughs> 장모님이 갑자기 편찮고 아주 뭐 위독하시다는 이런 그 전가를 받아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 현재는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대로 출발을 했어요. 출발하다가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문을 안 닫고 온 겁니다. 문을 안 닫고 오면은 그 여름꽃이 삼월, 이월 말 삼월 초에는 완전히 그 동해를 입을 그 형편이 됐잖아요. 그때 제가 이 나름대로 이 핸드폰의 위력, 이 스마트팜의 위력을 아주 제가 아주 절실히 느껴서 그날, 어, 뭐, 어, 커튼도 닫고 문도 닫고 이렇게 해서 그날 상당한 그 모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누구도 그냥 지킬 수 없는 그 방범 활동까지도 이거를 해주고 실시간 온도나 습도나 어, 모든 거를 저한테 알려줌으로써 이 핸드폰이, 음, 연결이 될 수 있는 장소라면은 언제 어느, 어느 때든 어느 곳이든 간에 가지고 저희가 이 우리 농장의 실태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고 제가 대처를 할 수 있다는 거. 실제로 그 인력 감소가 많이 되고요. 지금 일꾼들 없기가 없습니다. 실제로 일하는 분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항시 그 저희 농장에 오는 그 젊은 분들한테도 일을 하면은 일할 만큼의 소득이 있다는 걸 꼭 보여주고 싶고, 제, 저희가 지금 이러, 여기 이 하우스 안에서 제가 운영할 수 있는 이 방법, 이것만 다 전파가 된다고 하더라도 어, 아주 훌륭한 그 농사꾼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성남시의 그 관계기관과 같이 얘기를 해서 지금 그, 어, 지원 사업으로 해가지고 한 몇 군데 정도 이렇게 지원 사업을 받-, 받아서 운영을 하는 그 저희 그 또 자그마한 그 모임을 하나 또 이래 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뭐 스페링도 사실은 저는 모르는 농사꾼이지만은 실제로 운영하는 데는 상당히 효과도 있고 앞으로 보급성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저희한테 보탬이 많이 된다고 제가 감히 이래 말씀을 드리면서, 예, 간단하나마 두서없는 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지금도 혹시, 어, 예전의 방법대로 그냥 이 농사에, 농업에 여러 가지 일에 내 몸으로만 투자하고 때우는 음, 그런 일을 하고 계십니까? 아이씨티와 결합되어 있는 세계 선진화돼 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농업, 반드시 한번 나는 어떤 위치에 있는가 점검해 보시고 꼭 실현에 옮겨서 농업이 대한민국의 먹거리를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확신에 불을 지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농식품 아이씨티 융복합 콘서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